폭스티비 반입니다. 저는 지금 어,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해루질을 한번 해보고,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조금 안 된 시각인데 해루질을 한번 해보고 어, 잠시 후에 조과물을 가지고 나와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. 음, 시야는 그럭저럭 괜찮아 보입니다. 일단 수심 깊은 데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얕은 데는 시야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밤에 날씨가 약간 쌀쌀한데 그래도 한번 어, 옷을 갈아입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
자, 지금 해루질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조과가 <clears throat> 이거 문어랑 문어 몇 마리 하고, 어이씨, 문어가 많, 많네 보기보다. 몇 마리 안 되는 줄 알았더니. 자, 문어하고 도다리, 뭐 도다리하고 농어. 문어가 잘 익은 것 같습니다.
요거는 그 미역국 끓이려고 미역국용으로 준비해서
이거 다 하면 많을 것 같은데. 와, 이 살 봐라 이거. 살아있네요. 요건 도다리 그 미역국용으로 이렇게 썰어서 썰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문어 살아있네.
죽었다며.
죽었지. <laughs> 탱글탱글한 게 정말 맛있을 것 같네요.
있는데
응?
현장에 얼룩인 줄 알았는데 얼룩이 아니더라.
한번 헤쳐보겠습니다. 잘 지내. 뭔가. 음.
자, 여기 농어, 여긴 도다리, 돌문어. 우와, 진짜 먹음직스럽다. 녹았다. 자, 해루질 마치고 이렇게 준비까지, 준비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안주를 해서 간단하게, 지금 과음하면 안 되니까 지금 제가 속이, 간이 지금 다 알코올이 쩔어가지고, 자, 간단하게 한 잔 먹고 일찍 자는 걸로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문어가 아까 썰 때 굉장히 야들야들했는데 한번 진짜 야들야들한지 한번 시식해 볼게요. 음, 돌문어인데도 엄청 부드럽습니다. 돌문어 그 특유의 식감. 음, 정말 맛있네요. 바로 이 맛입니다. 아. 다음은 농어. 농어도 맛있네. 음, 너무, 너무 맛있다. 아, 도다리. 자연산 도다리. 도다리도 끝장나지. 음. 아. 와사비. 오네와 겨울에는 고기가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음. 해삼이 조금 녹았죠? 이 녹았는 건 비주얼은 이렇게 좀 녹은 거 흐물한 것 같아도 이게 먹으면은 되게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음. 해삼, 해삼 특유의 꼬들꼬들함이 살아있네요. 뭐, 농어 먹을래? 광, 도다리 먹을래?
도가리 먹어.
도다리 먹어볼래?
아니, 그거 말고.
초장. 맛있지? 한 병씩 먹어. 자, 오늘 해루질, 해루질로 잡은, 바다에 직접 들어가서 잡은 자연산 해산물 안주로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편을 또 기대해 주십시오. 다음 편에 뵐게요. 안녕.